네, 오늘은 엔씨 다이노스의 떠오르는 선발 투수죠. 이민호 선수를 한번 만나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제 작년에 중간 계투로 계시다가 올해부터 이제 선발 투수로 들어오셨거든요.
네.
이제 선발로 들어오시면서 혹시 힘들거나 한 건 없으세요?
아니요, 힘든 건 없고요. 기분 좋게 지금 잘 준비해서 왔고, 뭐 힘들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하나하나 다 재밌는 것 같습니다. 네.
아, 네. 그럼 재밌게 즐기고 계시네요, 지금.
네.
<laughs> 예, 두산전에서 되게 잘 던져주셨거든요, 공을. 네. 그러면 앞으로 선발 경기에서 또 어떤 자세로 임하실지 좀 말씀해 주세요.
음, 지금처럼 변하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할 수 있도록 좀 많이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 제가 중간중간에 밸런스가 조금씩 많이 무너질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최일홍 코치님께서도 많이 잡아주시고 하셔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든든한 후원자 같은 분, 그런 분이세요.
최이동 코치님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네, 그러면 혹시 이제 선발로 들어오신 후에 새롭게 뭐, 어, 선보일 투구 패턴이 혹시 있으신지, 예, 궁금합니다.
제가 쭉 시즌을 치러오면서 늘 단조로운 패턴이었어요. 빠른 볼 위주의 단조로운 패턴이었는데 이제 올 시즌 들어오면서 뭐 똑같이 뭐 빠른 볼이지만 스플리터라든지 또 김상현 코치님께서도 커브를 되게 잘 던지셨거든요.
네.
현역 시절에. 김상현 코치님께도 커브를, 커브라는 구질에 대한 조언도 많이 구했고, 그러면서 뭐 커브라는 구질을 좀 더 많이 활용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새롭게 선보일 투구 패턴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조금 뒤에 또 한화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잖아요.
네. 네.
오늘 날씨도 좋고 또 이제 어제 승리도 했고 또 네. 토요일이니까 분명히 또 많은 팬분들이 찾아주실 것 같거든요. 네. 엔씨를 응원하러 오시는 우리 팬분들께, 어, 또 한마디 해주시죠.
음, 이렇게 진짜 화창한 주말날에 또 야구장 찾아오셔가지고 또 응원해주시면은 또 저희 선수들 더 힘날 것 같고요. 이렇게 가-, 야구장에 가득 차 있으면은 그 속에서 저희가 보답할 수 있는 길은 승리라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그러면 저희는 무조건 승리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네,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